다른 사람들 간 안 보대. 우리만 맨날 먹어보고.
금귤 드시는 우리 할머니.
다셔.
다셔? 아, 이 통 자체가 신가 봐. 아까 내가 산 건 엄청 달았거든. 제가 사왔어요.
하나가 달았나 보지.
아니야, 그 통 자체가 다 달았어. 얜 딴 통이야. 그건 뭐예요?
이거 멍울요. 멍울.
아우, 뭐 하려고?
껍데 까서 삶아서 조금 물을 했다가 무치려고요. 된장, 고추장 넣고.
어떻게 할까?
광주도 멍이 났을 건데, 거기.
알았어, 다음 주에 가보셔.
그러니까 지층계 같은 건 있대. 엄마. 이거 한 조금 넣고요.
데치려고요.
멍이 들어가요.
멍이 들어가요. 데쳐줘요. 멍이 무침. 4월이야 벌써.
응.
할머니.
근데 머리가 이렇게 컸어.
멍이가?
응.
벚꽃도 다 폈으니까. 찬물 틀어요?
하나 이렇게 하고.
좀 담궈놔서 쓴맛을 좀 뺄게요.
조금 드문드문 잘라주려고.
이게 4,000원치래요, 여러분. 이거 그냥 한 주먹이에요, 근데.
한 근에 4,000원.
파는 한 단인데 4,000원, 이건 한 주먹이네. 자, 머위나물 무침.
이거는 명어 말고 된장 조금 들라고요.
된장 반?
네. 짤까봐 많이 넣으면.
응, 그 멍이가 몇 개 없어. 멍이야, 명이야? 명이죠?
멍이.
멍이에요? 그 명이랑 다른 거?
멍이. 명이?
응.
아니.
아, 멍이래요? 고추장도 한 스푼 좀 넣었고요. 다진 마늘도 반 스푼 넣었고요. 지금 멍이가 조금이라서 다 조금씩 넣고 있어요. 소심하게. 너무 소심해.
짤까봐?
설탕인데 그거?
아니, 조금 짜서.
알겠어.
된장 조금 넣으면 되지.
이거는 뭐 우리 집은 한 끼에 다 먹어.
그렇게 잘 먹어?
이런 나물류는 할머니가 한 주먹 주면은 그 끼에 다 먹어.
응. 다 먹어?
그냥. 좀 많이 주면은 회사에 나눠가고, 좀 조금 주면은 다 먹고 그런 식이야.
이건,
이것도 뭐 한 끼 각이지.
네 아빠도, 네 오빠도 나물 먹어?
그러니까 오빠가 입맛에 맞는 나물 있으면은 그때는 우리가 한 끼에 다 먹고 오빠 입맛에 안 나면 한 두 끼에 나눠 먹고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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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옛날에 이거 다 밑에 막 커도 안 먹었어.
응. 왜 안 먹었어?
근데 옛날에 이런 거 안 먹게. 근데 지금은 아주 먹기가 좋다 하니까
그때부터 냉동시켜놨어야지.
이게 풍이 좋대.
풍!
아니, 고구마 좀 냉동시켜 저렇게 생겼는데 이것도 이거 까서 삶아서 냉동시킨 것도 있어.
벌써 했구나.
해놨는데 모르겠어.
맛을 봐봐요.
맛을 봐.
맛있겠지 뭐. 믿어 의심치 않아. 맛있어?
쌉쌀하네.
쌉쌀해?
뭔가 쏠쏠하지?
먹어볼래. 아, 나 쌉쌀한 나물은 잘 안 먹는데.
먹어봐.
다 아빠 줘야지.
식초 좀 넣을까?
첫 맛은 맛있는데 뒤에 뭐가 약간 부족해?
고추장 좀 넣을까?
그래.
고추장이 들고.
오, 된장맛 나니까 맛있다. 처음에 할머니. 된장 넣는 아이디어 참 좋았어. 그렇게 쓰진 않구나. 난 너 엄청 쓰는 줄 알았어. 지친 게 마냥.
지친개가 제일, 쓴방에 중에 지친개가 제일 써.
아, 그건 못 먹겠어. 솔직히.
근데 겉절이에서 먹는다.
못 먹어, 나는.
요새 그 엄정 씨는 다 겉절이.
할머니 최애 유튜버예요. <laughs> 은경씨. 할머니도 한번 해봐.
아, 싫어. 먹지도 않는 거 양념만.
근데 우리가 못 먹어서 써서. 시시
난내 고창 넣으니까.
나?
됐지?
네.
너 올라가는 저기 달콤살콤 식초도 넣는 거야.
네.
근데 싫어하잖아.
식초 넣으세요, 좀. 아니, 좀만 넣지 뭐.
그냥 먹어.
그냥 먹어, 알았어? 매실청은 안 넣어?
응?
매실청.
매실청?
응.
안 넣었어?
응. 안 넣었지.
안 넣었어.
뚜껑을 닫아놨기 때문에.
그 정신도 없어 못한다. <laughs> 뭐야?
아, 됐어. 내가 주울게. 어쩐지 뭐가 빠졌다 했더니 매실청이었어.
응.
이건 너무
그러면 갑자기 맛이 살아난다?
식감도
매실청 넣은 후.
훨씬 낫네.
봤지? 그래.
별로 안 진해.
매실청을. 와, 됐어.
맛있어?
완성이야.
완성. <laughs> 머위나물 완성했대요.
머위? 약간 멍이라 그랬나? 동음이의어야?
어울린지 봐봐.
동음이의어가 아니라.
멍 위에라고 했더라고.
멍이, 머위.
머위.
나물 완성.